그것도 안 해.
아, 저 강동이 삼백 나야 되겠다, 안 되겠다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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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?
잘 칠 때는 엄청 잘.
왜 이거 끝났어?
보는 데를 들어가니 이거 뭐.
그거야 뭐 아유.
주택이 있는 거 이런 거는 서비스 그러면 거의 치더라고. 그게 잘 치는 거지 뭐. 야, 그거 더 잘 쳤다.
야야. 나이스.
다닌다는 건 난 처음 듣네.
백이십 그 나랑 같이 가는 사람이 걔도 이제 잘 된대.
응.
이백오십 타고 왔더라고. 그래서 나보러 왜 왔냐? 그래서 검사 받으러 왔더니 아니 무슨 백이십을 검사를 하려고 이백오십을 하려고. 글쎄요, 나 처음, 나도 머리 타고 처음 받았어요.
왜 나하고 치자고 또?
안 하잖아.
왜 하자고 그러니까.
놀기만 하면 말아. 이거 처음 친 게 아니야. 오.
칠만 얼마 내고.
어허,
아, 진짜 이거 뭐냐.
분위기 좋은.
네?
짧은 거 깨지면.
만 원 보여줘 선배한테. 이렇게 받으면서 뭐야 이게.
아, 그래. 맛에 찍듯이 찍어야 나 그까지 걸리겠다.
아니.